지난 시월 십삼일 금요일 금속노조 울산지부가 임시대의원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대의원대회는 내년을 힘차게 맞이하기 위한 준비의 일환으로 지부 규정 개정안 두 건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회의에서는 열띤 토론 끝에 두 건의 개정안이 모두 통과됐으며 울산지부는 이를 통해 새로운 한 해를 향한 조직 정비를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시월 십육일 목요일 현대글로비스 울산지회가 조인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조인식은 지난 교섭의 결과를 공식 확정하는 자리로 노사 양측 대표가 참석해 합의서에 서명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미옥 지회장은 고용 안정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향후 교섭 방향과 현장 운영에 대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현대글로비스 울산지회의 이번 조인식은 교섭의 마무리와 함께 안정적인 일터를 위한 새로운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울산 태화강역 광장에서 민주노총이 경제수탈, 일자리 파괴 노 트럼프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미국의 대규모 대미 투자 요구를 경제주권 침해로 규정하고 정부의 굴욕적 협상 중단을 촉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최용규 본부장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압박이 노동자의 생존권을 위협하고 있다며 정부와 재벌이 국민의 고통에 눈을 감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금속노조와 서비스연맹 등은 오백조 원 규모의 대미 투자는 종속의 길이라며 자주적 경제정책과 고용안정 대책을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이번 결의대회를 통해 노동자와 시민이 함께 만드는 정의로운 경제와 자주적인 미래를 다짐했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경주시 구 경주역 앞에서 민주노총이 경제수탈, 일자리 파괴 노트럼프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민주노총은 미국의 대규모 대미투자 요구를 한국의 경제주권을 침해하고 노동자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행위로 규정했습니다. 양경수 위원장은 트럼프 전 대통령을 경제를 수탈하는 약탈자라며 강하게 비판하고 정부의 굴욕적 협상 중단과 자주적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결의대회 이후 참가자들은 시국대회를 이어가며 고용안정과 경제주권 수호를 위한 연대를 다졌습니다.